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라라스윗 치즈케이크 아이스밀크는 부드러운 식감과 진한 치즈 맛이 조화로운 환상적인 디저트입니다. 부담 없는 달콤함으로 언제든지 기분 전환을 도와줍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라라스윗 저당 초콜릿 초코바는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초콜릿 맛이 일품입니다. 건강을 고려하면서도 달콤함을 즐길 수 있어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라라스윗 저당 바닐라 초코바는 뛰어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이스크림입니다. 달콤하면서도 부담없는 맛으로 스트레스 해소에 딱 좋은 간식이에요. 건강을 생각하는 아이스크림 팬이라면 꼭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라라스윗 저당 쿠키앤크림 초코바는 저당으로 다이어트에도 적합하면서 달콤한 맛을 제공합니다. 풍부한 풍미와 부드러운 식감이 조화를 이루어 다이어트 중에도 만족스러운 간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건강한 아이스크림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라라스윗 저당 말차 초코바는 말차와 초콜릿의 환상적인 조화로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은 간식입니다. 저당으로 다이어트에도 적합하며 냉동으로 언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추천합니다.